네, 안녕하세요.
네, 도전자로서 운동을 많이 했을 텐데 운동 자체를 준비하면서 챔피언에서 도전자의 심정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챔피언 같은 경우는 저는 우승자로서 또 도전자는 기다리는 마음이지만 또 한 수 배움, 도전자는 또 한 수 배운다는 느낌으로 열심히 계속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김우겸, 김동우조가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아, 좀 그 팀 좀 안 오면 안 돼요 이렇게 저한테 한번 장난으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아, 올라오고 또 경기를 챔피언 타이틀전을 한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 느낌이 어떻습니까?
어, 현재 저희 나라에서 제일 잘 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네, 제가 현재 동호인 중에서 제일 잘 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도전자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쳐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랜 기간은 아니지만 짧은 시간에 준비를 하면서 어, 동생이랑 같이 어떤 이야기를 많이 했나요?
어, 따로 얘기한 거는 없고요. 사실 저희가 예전만큼 막 열심히 운동을 못했던 것 같아서 어, 저번 시합을 계기로 이제 조금 더 같이 으쌰으쌰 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네, 오늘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난 챔피언 결정전이 있을 때 가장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정말 못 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정도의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을 감내하고 챔피언이 됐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앞둔 심정이 어떠신가요?
어, 좀 많이 떨리고 있고요.
항상
상대팀이 이제 잘 치는 요즘 이제 대세 분들이라 저도 뭐 챔피언이라기보다는 도전하는 마음으로 해서 좀 잘 배우면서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나무에서 떨어질 때도 있지.
네, 아, 여러분들도 비에프씨 챔피언에 도전하시는 그 시간이 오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계속 챔피언이 바뀌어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느 분이 챔피언이 되시더라도 저는 그 챔피언과 도전자 모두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앞에 계신 이 관심들과 그런 열, 열화와 같은 그런 열정들 그리고 어, 따뜻한 관심에 감사드리고요. 이 두 팀 정말로 강한 경기를 여러분들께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많은 분들의 그 함성과 또 응원을 통해서 마지막 우리 비에프씨 챔피언 이천이십삼 년도의 챔피언 십이월 챔피언을 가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챔피언이 되신 분들은 이월 사일 날 이 자리를 또 기다리게 되겠습니다. 하여튼 저 또한 되게 궁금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세훈이 화이팅! 야, 야, 선제 드링크 마시고 있다.
아, 까비.
저기도 바빠요. 김세훈 화이팅!
김세훈 화이팅!
화이팅!
인. 나이스! 아, 저기 몇 대 몇이에요? 이거 몇 대 몇이야?
십 몇 대 구인 것 같아.
상대가?
나이스 안태성!
나이스!
김세훈 화이팅! 어, 안태성 화이팅! 나이스! 어. 어, 바빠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나이스!
아이고, 잘 막네.
준비해, 준비, 준비, 준비.
화이팅, 화이팅! 오, 따라왔다, 따라왔다, 따라왔다.
따라왔어? 선제 화이팅!
안태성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아, 양쪽 벌려니까 힘드네.
김세훈 차분하게!
와우! 저 회사 바꿔.
이십오 점 게임인가?
여기도 세네.
Nice, nice! Nice
Nice! 우리 사십일?
Nice 수비!
나이스 한주석! 그렇지!
하나 더 해야 돼.
빅사이즈.
야, 너 그렇게 집중하게 해야 된다고.
어.
시합, 시합이. 뭐,
어, 너무 위험한데?
Nice, nice!
안돼! Nice! Nice!
예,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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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여기 재밌네, 게임이.
세운 태일 화이팅!
형네 몇 번이야?
나이스! 와! 가자, 김성진! 우리 다친다. 나이스!
와!
잘한다!
빠다 아주 세상에.
지금 이십구 대 십오.
아, 힘 너무 좋아하니까 공이 안 나가.
아!
나이스!
이십사 대 십오. 매치야, 매치.
누가 몇 대 몇이야?
이십사 대 십오, 매치.
이십사 대 십오?
그렇게 차이 난다고?
아! 어, 나이다, 나이다.
아직 안 끝났다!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고생했어. 아, 아깝다. 아니, 목숨을 한 게 너무 아깝다. 나이스! 와! 어, 왜 이리 잘해, 왜 이리 잘해. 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항상 저거 하면 실수하더라.
멀었구나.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우리 선도. 아하이.
예선이야, 지금 D조 예선.
까비.
저희 그러면 남은 팀이 나이스, nice, nice, nice.
나이스!
네, 지나갔어.
어, 얘네가 위에서 아니면다가
저희 네, 지나갔어. 제가 성준이 어디 갔어?
얘네, 형, 얘네는 우리 공격 중일 때는 헤어핀 많이 올려놔야 돼.
나이스!
괜히, 괜히 속도 올려주지 말고, 좀 무섭다고 편하게 할 때 올려주지 말고, 헤어핀도 많이 놔야 돼. 물론 무심 올려주고.
이게 언제 주심이야?
어.
야, 너, 너 파트너지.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끝났으니까, 끝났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끝났으니까 하는 거야.
내가 준비하는 거 다 짜줄 수 있어.
끝나기 전에 그런 말 안 했잖아. 어, 끝나기 마음 편해. 어.
내가 근데 예측해서 움직일 때 놓치는 건 형이 잘 잡아줘.
아하.
아, 아니, 아니요. 올해까지 나갈 수 있어요.
세훈아, 힘을 조금 빼.
화이팅, 화이팅!
힘 조금 빼고 쳐. 편하게 쳐, 편하게. 다섯 대만 가자.
아, 맞아, 맞아, 맞아.
십삼 대 칠.
저, 저 어차피 이제 충남이랑 충남 대전 이런 데 내려가니까.
태인이가 돌아가야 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십오 대 십오. 때리려고, 때리려고 팔 좀 올릴 거야?
저 팔뚝이면 쫄만해.
아니, 둘 다 몸이, 몸이, 몸이.
괜찮아, 괜찮아.
세훈이, 천천히,
괜찮아.
네, 어, 제 주위에 지금 제일 가까운 데 계신 분이 여기 여성분이신데요.
천천히.
아, 오늘 경품 추첨 부탁드려보고 그리고 선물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서 오셨나요? 네, 저희 비엠피씨 처음이신가요?
아, 집중해, 집중.
네, 항상 나와주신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대회, 아, 비엠피씨 대회. 아, 날씨가 추워서 어, 저를 욕하실 수 있지만 저는 그 날씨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하지만 다음 대회는 진짜로 좀 따뜻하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캔시 경품은요, 셔틀콕 하나씩 세 분 추첨을 드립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멀었다, 아직 멀었어.
그리고 이분은 제 팀의 선물을 드리도록 네, 세 분. 자기가 자기 거 뽑아도 됩니다. 아무리 이름을 봐도 자기 이름이 안 나옵니다. 네. 네, 팔로, 팔로민턴 팀의 양지현. 어이구, 계신가 보네. 코카인의 정다미. 코카인의 정다미. 보시고 뽑아도 당신은 못 뽑는답니다. 네, 네. 어, 비엠피 디벨롭 문지수님, 네, 축하드립니다. 세시 경품 축하드립니다. 저기 가만히 서 계지 마시고
세운태일 화이팅!
저는 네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가 게임이 안 되는 분인데. 나이스!
나이스!
하나씩 가, 하나씩.
우리 와우상 진짜 너무 재밌겠는데. 아, 막상 몸 써야 되는 직업은 안 키우는데. 그러니까 나는 몸을 키워야 되는 사람인데. 안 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직 오 점 차야, 괜찮아.
잡자, 지금 잡자. 하나씩 가, 하나씩.
Nice! Nice!
Nice!
영차!
영차!
직업 정신 살려야지.
전방에 함성 소리 발사.
아, 소리 질러 할 수 없다.
나이스!
넘어왔어. 우리 사 번? 얘는 그냥 때리네. 무섭다. 아! 괜찮아, 괜찮아.
사 번 코트 사십 번 경기 김하린, 김하나, 김문숙, 전영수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십오 점이에요.
오케이.
그럼 잘하지.
아, 맞지, 맞지.
검수를 가야 검수하고. 아, 귀여워.
와, 팔십 분 이상이 롱이네.
나이스!
나이스!
일 위, 일 위.
좋아, 좋아.
잡았어, 잡았어.
그 국가가 이엠비 국가인가요? 이엠비 국가인가요? 우리 전국민이죠.
됐어, 됐어.
나이스!
헤이시 나이스!
이제 몸이 풀렸다.
가자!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이거지, 이거지. 내 귀가 아프네.
지금 넘어왔어, 흐름 넘어왔어. 어?
나이스! 아! 아, 뭐야, 맞은 거 아니었어? 아, 뭐야.
누구랑
맞은 줄.
그때 그때 보셨을 텐데.
아! 그 더센에서.
아!
더센에서.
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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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 아니야? 아웃 아니야? 아웃. 와, 예! 아웃!
아, 집중해, 집중해.
아무도 안 오셨어. 아무도 안 오셨어. 정신 차려.
진짜 아웃이야.
진짜 아웃이었어.
나이스!
광기야, 광기 지금. 에? 벌써 일 경기.
다섯 개 집중!
너 잘.
나이스!
여기서 먹으면 이겨.
화이팅!
기세에 말렸어. 기세에 말렸어.
여기, 여기는 많이 끄는데.
어, 유빈아.
어, 소윤이, 소윤 씨가 많이 좋아하네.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테이라.
테이라.
테이라. 테이라.
가자.
테이라.
조용히 하래. 자꾸
뭐야? 에? 제가 자꾸 노선을 트네?
야! 너무 좋다. 역시 포켓몬의 친구.
넘어가요.
너무 잘한다.
이거 말린 것 같은데.
챔피언 결정전은 사 번 코트에서 하겠습니다. 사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야, 야, 응원해도 뭐라 하네. 갑자기 여유 생겼다. 걔는 진짜 후반 가면 다 풀려. 잘하는, 잘한다.
사 코트 사십 번 경기는 구 번 코트 현재 경기 끝난 다음에 구 번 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사 코트 사십 번 경기는 구 번 코트 뒤에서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우먼스 김하림, 김하나님, 퀘이커스 김문숙, 전영수님 구 번 코트 뒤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대기 중인 심판님 사 번 코트로 두 분만 와주세요. 대기 중인 심판님 사 번 코트 두 분만 와주세요.
끝인데?